안녕하세요. 하람베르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람베르진은요, 비탈릭 부테린이 만든 밈코인이에요. 이게 뭐냐면 비탈릭 부테린은 이더리움 만든 사람이고요. 밈코인은 최고로 유동성이 빠르게 확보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런 코인이 벌써 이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 예고랑 다르게요. 2일 뒤에 오르는 게 아니고요. 이게 4일 남았을 때는 이게 0.0009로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없어졌죠. 여기 09가 1로 됐습니다. 0.001이 되어버렸어요. 0.001. 가격 상승이 벌써 된 겁니다. 이 보시면 게이지가 많이 찼죠. 제가 2일 전에 말씀드렸을 때 한 이쯤 됐습니다. 근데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불가피하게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가격을 올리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럼 이거는 구매력이 있느냐? 있다. 일단 비탈릭 부테린이 만든 코인이라는 거는 알고 있고, 그럼 상장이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오피셜로 가능하다 했고요. 세 번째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상승할 수 있냐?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능한 거고요. 보통 프리세일은 구매하면 minting이라고 해서 바로 코인을 안 줍니다. 근데 여기는 바로 줘요. 무한 minting. 구매 즉시 minting해서 코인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완전 완전 쩌는 거거든요. 이거를 진짜 구현하는 프리세일 팀이 없어요. 보통 그래서 프리세일 팀은 이게 구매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대충 7월 16일 날 하겠다 이러놓고 기다리게 해요. 그때 이제 minting 코인을 나중에 받는데 여기서는 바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싸게 구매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프리세일 코드를 남겨드릴 건데요. 이거는 영상 밑에 설명 부분에 가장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싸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500%, 56만 퍼센트도 있고요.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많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탈릭 부테린과 프리세일 밈코인 하람베르진의 관계를 보게 되면요. 되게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비탈릭 부테린이 밈코인의 주인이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암호화폐 시장이 출렁거린다라는 거고요.
이게 비탈릭의 소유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 smart contract 기반 presale 구조 확인을 했을 때 contract의 오너 주소가 비탈릭 부테린 public 지갑과 완벽하게 일치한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엄청나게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비탈릭이 이 이더리움까지는 많이들 아시지만 이런 밈코인을 만들 거라고는 아무도 몰랐다라는 거죠. 굉장히 조용하게 진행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이 단순한 농담이나 가격 펌핑이 아닌 구조화된 기부 시스템 실험이에요. 그래서 이거 돈을 잘 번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고 이 기부를 하겠다라는, 그래서 여기에 프로젝트 관련 질문도 보시면 진짜 목표는 뭔가요? staking도 있고요. NFT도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이 애도와 밈을 담은 프로젝트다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은 하람베르진을 사면은 기부가 자동으로 되나요? 라고 하잖아요. 하람베르진 토큰을 구매하면 일부 수익금이 자동으로 동물 보호 단체에 기부된다고 합니다. 모든 기부 내역은 블록체인에 기록돼서 투명하게 공개된다고도 하고요. 토큰을 사면은요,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presale은 hard cap에 도달하거나 기간이 종료될 때까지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상장까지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펌핑되냐고 했을 때 펌핑도 미쳐야 된다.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 라고는 하지만 떨어지는 걸 방지하겠다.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는 다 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엄청난 자신감이죠. 대매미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요. 계속해서 받아보시고 싶은 정보들은 고릴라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